문화예술의 도시 밀양이 이공이공 밀양 공연예술축제로 아시아 대표 공연예술축제 도시로 변화합니다. 밀양 공연예술축제는 작품성과 대중성에 기반한 우수 작품을 선별하여 시민들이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변화해왔습니다. 특별히 올해는 시민예술 프로그램을 보강하여 밀양강 야외 무대에서 동춘 서커스 및 거리 공연이 펼쳐지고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와 밀양 아리나 무대에서는 지역 연극 시리즈, 대학극전, 차세대 연출가전, 올해의 연극인 예술가 집중 프로그램, 가족극 확대 및 체험전시 프로그램 보강 및 이공이공 공연예술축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. 오늘의 예술가와 미래의 작품이 만나는 아시아 공연예술의 중심, 문화도시 밀양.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십육 일간 바람이 분다 연극 다시 밀양 이공이공 밀양 공연예술축제.